김정은 건강 이상설의 윤곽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양한 매체들이 연속적으로 보도하고 있는데요. 사월 십오일 태양절에 나타나지 않았던 김정은, 그 아버지 할아버지 시체가 안치되어 있다고 하는 금수산 태양궁전에 참배조차 하지 않았는데요. 다양한 예측들이 나왔습니다마는 북한 내부 소식통을 인용한 최근 보도에 따르면 김정은이 사월 십일 태양절 삼 일 전이죠. 평안북도 묘향산 지구 안에 있는 김씨 일가 전용병원 향산진료소에서 심혈관 시술을 받고 향산 특각에 머물러 치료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월 십구일 다시 평양으로 돌아갔다는 관측도 있습니다. 여기에 동원된 의사들, 평양 김만유 병원의 담당 외과 의사 등 일 호 의사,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을 다루는 것을 일 호라고 하죠. 일 호 의사가 총출동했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병명, 구체적인 병원까지 언급이 됐습니다. 김정은의 올해 나이가 서른여섯 살입니다. 가장 큰 명절이라고 하는 태양절에 나타나지 못할 정도로 서른여섯 살 청년이 심혈관 시술을 받았다는 것은 건강이 심상치 않다라는 방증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천십사 년 구월에도 사십 일 동안 나타나지 않았죠. 당시 국정원이 보도한, 보고한 바에 따르면 낭종을 제거하는 수술을 했다. 그래서 사십 일 동안 나오지 못했다. 걷지 못했기 때문에. 김정은의 건강 이상설이 더 이상 뉴스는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 다양한 포스트 김정은 시나리오까지 나옵니다. 과연 김정은 사후 북한 체제가 무너질 것인지 무너지지 않을 것인지, 중국이 개입할 것인지 미국이 개입할 것인지. 그러나 사회과학적으로는 다양한 예측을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요. 적어도 신앙적 견지에서는 북한은 예측의 대상이 아닙니다. 소모적이죠. 굳이 필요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북한의 정권과 주민을 구분하고 주민들을 폭력으로 압제하고 있는 정권은 무너져야 한다. 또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신앙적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왜 김정은 정권이 무너질 수밖에 없을까요? 좀 더 정확히 이야기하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으로 이어지는 우상숭배 체제는 무너질 수밖에 없을까요? 바로 우상숭배라는 단어에 들어가 있죠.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듯 하나님을 참칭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를 핍박하는 적그리스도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 우상숭배 체제는 역사적으로 언제나 무너졌고 또 성경에서는 무너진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은 하나님과 같은 존재로 취급을 받죠. 실제로 그렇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십오일 노동신문 기사 내용입니다. 제목은 미국 종교 지도자가 숭상한 현세 하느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나 루이제 린저, 독일의 지식인이었죠. 외국인들의 말을 인용해서 어찌 그분을 현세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겠는가라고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김일성만 하나님이 아니고요. 김정일도 하나님이라고 주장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 십팔일 노동신문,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일일 평양방송. 김정일 영도자는 정녕 이 땅 위에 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한 하느님이라고 각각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이월 십육일 노동신문에서도 하나님은 만민을 헤아리는 구세주가 못 될지 모르지만 이 세상의 진정한 구세주는 김정일 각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김일성, 김정일은 태양신이라고 주장합니다. 이천십일 년 팔월 이십일 북한의 우리민족끼리 보도 내용인데요. 김일성 주석은 세계 건국자들과 태양신을 다 합친 것보다 더 위대한 운명의 태양신이라고 되어 있죠. 김일성, 김정일 모두 이름에는 태양을 상징하는 해일자가 들어갑니다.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은 모두 태양이라고 호칭이 됩니다. 김일성, 김정일 초상화는 태양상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심지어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에서 십팔 절로 나오듯 김일성 일가는 스스로 육육육이라고 주장까지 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십팔 절에는 육육육이 적그리스도, 즉 짐승의 숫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라. 헌데 북한에서 김정일은 스스로 육육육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육일 노동신문 기사인데요. 제목은 위인전설 육육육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기사 제목을 가지고 추측할 수 있겠습니다만 내용을 조금 인용해 보죠. 요즘 남조선 인민들과 해외 동포들 속에서 육육육이라는 숫자가 유행되고 있다. 이 숫자는 지난해 위대한 김정일 영도자께서 최고인민회의 제십 기 대의원으로 추대되신 선거구 번호가 육육육이라는 데서 유래되었다. 너무 역겨운 말이기 때문에 제가 빨리 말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육자 셋을 모두 곱하면 이백십육이 되는데 그것이 그이께서 탄생하신 이월 십육일을 의미한다. 정말 이월 십육일에 김정일이 태어났고요. 육을 세 번 곱하면 이백십육이 됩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십팔 절 다시 돌아가 볼까요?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라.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라. 그렇죠. 오른손이나 이마에 육백육십육을 받지 않으면 매매를 못하게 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스스로 육육육이라 주장하는 김일성 일가는 정말로 오른손이나 이마에 표를 받는 정도는 아닐지 모르지만 노동당증이 없으면 백화점에서 물건도 구매할 수 없습니다. 매매할 수 없게 해놨죠. 적그리스도의 상징을 스스로 주장할 뿐 아니라 그 특징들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추가해서 북한에서는 김정일을 광명성이라고 불러왔습니다. 미사일도 광명성 일 호, 광명성 이 호 이런 식으로 넘버링을 하죠. 김일성이 말년에 가서는 아들 눈치를 많이 봤다고 하는데요. 권력이 김정일에게 넘어갔기 때문이죠. 자신의 아들을 새벽의 아들 광명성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광명성은 바로 계명성, 태양계에서 네 번째 행성인 금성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리고 새벽이 되면은 사라지는 루시퍼, 즉 사탄을 상징하죠. 악마의 상징 바포멧도 여기서 나왔다고 합니다. 자, 계명성, 광명성, 금성, 적그리스도의 상징에 대해서 이사야서는 십사 장 십이 절에 명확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너는 무너진다. 하나님을 참칭하는 너는 반드시 무너진다. 이어지는 말씀은 이렇습니다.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교만이 하늘을 치솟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네가 스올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라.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자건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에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공산주의 독재자들은 사후에 무덤이 파헤쳐지고 동상은 깨져나갔습니다. 흔히 부관참시라고 하죠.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라고 성경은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십사 장 이십 절로 왜 이런지 이유가 나오죠. 네가 네 땅을 망하게 하였고 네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니라. 그렇죠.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들을 핍박하고 자신이 하나님이다, 나는 뭇별보다 높다라고 하던 그 교만한 적그리스도의 예표는 반드시 무너지는데 땅을 망하게 하고 백성을 죽였기 때문에 동방의 예루살렘 평양을 망하게 만들었습니다. 칠백만 한민족을 죽였습니다. 지금도 많은 이들이 죽어갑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할 것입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한반도에 응하게 하옵소서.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하나님, 계명성을 자처하는 김일성 일가가 하늘에서 떨어지며 땅에 찍히는 주님 말씀이 한반도 이북에서 응하게 하옵소서. 아무리 저들의 세력이 흉흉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세상을 이기었나니 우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이보다 크심을 믿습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열국을 엎은 자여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라 스스로 부르는 자여 태양이라 말하며 김정은마저도 마치 신인 것처럼 말씀을 주며 사과나무의 말씀을 줄 때 김정은 원수께서 생기를 부어주셨다라고 돌판을 세우는 어이없는 계명성 세력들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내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집회 산 위에 앉으리라. 교만한 저 어둠의 세력, 흑암의 세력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옵소서. 무너진 그 뒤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김정은의 건강 이상설 봐도 별로 새로운 얘기가 없습니다. 우리가 기도한다면 김정은 사후 저 땅은 회복될 것이고, 기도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주민 지원이 아닌 정권 지원, 체제 지원을 마치 인도적 지원이라 기만하며 끝없이 평양 정권을 도우려 한다면 그 시간은 늦춰지고 김정은 사후에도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믿음으로 취하며 선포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님의 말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게 될 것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